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선호입니다. 저는 오늘 노블레스맨 일월호 커버 촬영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은 이 질문을 대답 대신 그림으로 할 예정입니다. 기대해 주세요.
오늘의 기분은?
태양처럼 맑은 빨간색으로 하고 싶었는데 <laughs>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. 화보도 너무 재밌었고요. 잘 나온 것 같아서 나름대로 만족하고 <laughs> 저 혼자
두 번째 질문, 지금 먹고 싶은
<laughs> 커피요. 커피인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오늘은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고 싶습니다. 어, 잘 하고 있는 거죠?
네, 라면 같았으면 괜찮습니다.
아, 라면 같았어요? <laughs> 아, 라면 같았어요? 아니, 이게 어떻게 라면 같지? 이 머그, 머그컵인데? 이, 보시면 너무 손잡이까지 있는데.
웃음이 나는?
무시무시하다, 진짜 땡소리. 짜잔. <laughs> 아, 원래 머리카락도 그리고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. 제가 자주 쓰는 이모티콘 같은 건데 요즘 너무 행복해요. 진짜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쥐 같은데?
누가 봐도 지입니다. 뭔가요?
강아지를 그리려고 했는데요. 시바견을 좀 그리고 싶었는데 요즘 시바견이 너무 귀여워가지고. 근데 뭐 안 되겠네요. <laughs> 너무 식빵같이 생겼다. 울릉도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몰라서 일단 독도를 그려봤는데 친구들이랑 울릉도 얘기했었거든요. 울릉도에 갔을 때 독도를 본 모습입니다. 상상이 되시죠? 아, 정확하게 지-, 하시네요. 네. 아, 이거 글로 썼어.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샵 설렘이라고. <laughs> 커버는 제가 사실 처음 지금 하는 거여가지고 설렜어요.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가급적이면 그림으로.
<laughs> 아, 아, 네. 그럴 줄 알았어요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사랑하고 또 사랑해요. 너무 좋아요. 요즘 행복합니다. 노블레스맨 일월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기대해 주세요. 일월호입니다. 노블레스TV 구독자 여러분 많이 구독해 주세요.